제목이 농촌협약 추진과 농촌다움 적용 방안인데요. 이 제목을 처음 딱 들었을 때 농촌협약도 너무 어려운데 이 농촌다움 <laughs> 적용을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되나 이렇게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진안을 하면서 그런 경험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장님께서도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농촌협약이란 그 전까지 사업들이 점적인 사업, 농촌 난개발 지속, 연계성 부족, 그동안에 계속 뭐 농촌 중심지라든가 뭐 기초생활이라든가 마을만들기 사업이라든가 개별적으로 발표가 됐고 그 사업들이 이제 개별적으로 사업을 이제 진행이 됐었죠. 그러니까 사업 간의 연계가 안 됐었고 또 농촌의 가장 문제인 뭐 저출산, 고령화, 서비스 인프라 부족, 인구 유출 등 저하되는 정교 환경에 대한 대안도 필요했는데 이러한 사업들이 이러한 문제점들을 받쳐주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농촌협약은 앞서도 이제 설명드렸다시피 협약 대상 사업이 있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연계 사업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지금까지는 점적인 사업을 하다가 면적으로 그 면 안에서 협약 대상 사업과 관련된 연계 사업을 하다 보니 기존의 마을 만들기 지자체에서 운영되고 있는 중간 지원을 가지고는 이제 한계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합적인 이런 거버넌스까지 구축을 해야 이 사업을 이제 추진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결론, 그 농촌협약은 통합적 관점에서 지역 발전을 위한 농촌협약 제도이다라고 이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요. 이런 통합적 관점에서 이제 지역 계획을 수립을 하고 하면은 농촌 지역의 촘촘한 서비스 공급망 구축, 중심지 기초생활 거점, 마을을 연결하는 사람 중심의 365 생활권 구축이라는 그런 정책 목적과 추진 방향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365 생활권이란 무엇인가? 저도 3년 동안 농촌 협약을 진행하면서 귀가 닳도록 365 생활권, 365 생활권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30분 보건, 보육 등 기초생활 서비스 지원, 60분 안에 문화, 교육, 의료 등 복합 서비스 접근성 보장, 5분 안에 응급상황 대응 시스템 구축. 저는 아직도 이 농촌협약을 3년차를 진행을 하면서 과연 저 365 생활권이 이 농촌협약으로 실행이 될까? 아직도 이런 의문을 가지고 계획을 수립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뒤에 가서도 설명을 드릴 건데요. 예를 들면 뭐 응급 쪽, 뭐 보건 쪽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가 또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전문 분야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주민들은 그런 부분에서 더 요구사항이 많지만 저희가 할 수 없는 그런 한계점도 많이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또 이러한 365 생활권을 구축하기 위해서는 농촌 협약 안에서는 농촌 공간 전략계획과 농촌 생활권 활성화 계획, 앞서 이제 말씀드린 농촌 공간 정비계획 이 세 가지 타이틀에 대해서 수립을 해야 되는데요. 현재 농촌 협약의 전략계획과 활성화 계획은 농촌 가소화에 따른 중심지 압축과 연계를 전략 목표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세부적인 내용은 다들 아시리라 생각하고 넘어가고요. 또 이 세 가지 이제 계획은 이제 농촌공간 전략 계획은 종합적 개발을 위한 중장기적 발전 계획을 수립하고요. 전략 계획에서 설정된 생활권 안에서 생활권 단위의 통합 계획과 일부 농촌공간 재생 계획을 세워서 이제 수립을 하게 되는데, 1차 지금 농촌공간 정비 계획은 협약으로 선정된 시군에 의해서 사업비를 지원해주거나 아니면 별도로 공모를 해야 되는데요. 지금 이제 내용에서도 이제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광범위합니다. 저도 그동안에 각각의 개별 사업을 하면서 여러 가지 지역에 대해서 현황에 대해서 정리를 하지만 이번 농촌 협약을 통해서 많이 힘들었던 점은 이런 광대한 현황 분석 요소마다 서로의 어떤 그런 연계성이라든가 뭐 그런 원인 이런 부분에 대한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가 이 농촌 협약의 결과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 결과가 좌우가 많이 됐던 걸로 기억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농촌공간 정비계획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는 간략하게 지역에 대한 뭐 축사, 그다음에 뭐 난개발 요소가 어떻게 분포되어 있고 또 그 분포 안에서 어떻게 지구를 간단하게 설정하는 정도까지만 이제 설정이 돼 있었는데 지금은 좀 더 이제 구체화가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컴퓨터에 앉아서 실무적으로 뭐 GIS 분석을 뭐 돌리거나 뭐 난개발 요소들의 뭐 앞서 이렇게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 가지를 했을 때 눈에 보이는 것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저희가 그 눈에 보이는 결과를 가지고 현장을 갔을 때 안 맞는 부분도 많았다. 예, 그 부분도 있었고요. 실질적으로 그러기 위해서는 계획 단계에서 그런 분석 요소, 분석 결과의 어떤 정확성을 맞추기 위해서 현장 조사까지 면밀히 하거나 아니면 관련 부서와 이렇게 협의를 통해서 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실질적으로 저희 지금 아마 1기, 2기 그 농촌공간 정비 계획이 제가 듣기로는 지금 원활하게 이렇게 막 추진력 있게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이유가 바로 그런 현장에서의 어떤 그런 부지 매입이라든가 아니면 주민들하고 어떤 협의 과정 이런 부분이 좀 약했기 때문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수행을 할 때 그런 부분까지 면밀히 진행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저희가 그 계획을 수립을 할 때 앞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많은 이제 분석 요소들이 많은데요. 대부분이 이 정량적인 평가 지표에 대한 어떤 그런 분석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첫 번째 1기 시범지구 농촌협약할 때부터 이런 주민들의 의견 반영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요구를 하셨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세 번에 걸쳐서 농촌협약을 추진을 할 때 첫 번째 홍보와 이해의 과정, 그리고 주민 생활 및 수요 조사 과정, 지역 미래성의 고민 과정, 우선 정책 과제 설정 과정, 읍면별 역할 확립 및 동기화 과정, 여러 가지 과정이 있는데, 지금 보시면 죄송합니다. 지금 대부분에서 지금 1기부터 첫 번째 협약부터 해서 지금까지 보면 지금 이제 많이 이제 뒷부분까지 하지만 대부분의 이제 그 시간적인 부분을 고려했을 때 주민 생활 및 수요 조사 과정까지만 진행이 되고 이 뒷부분에 구체화된 어떤 그런 주민들과의 어떤 협의 과정은 많이 논의되지 않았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까지 어느 정도 충족이 돼야 뒤에 나중에 기본계획 수립했을 때 주민들하고 원만한 그런 협의 과정을 이루어지고 주민들도 이해하고 사업에 동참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느꼈습니다. 이렇게 정량적인 분석과 어떤 그런 주민들의 어떤 그런 정성적인 분석을 통해서 어떤 동지역이나 읍면 간의 어떤 연계, 공통, 의존관계와 향후 미래 수요, 인구라든가 산업적인 측면을 고려해서 생활권을 구분을 하게 돼 있고요. 이건 제가 김제시 샘플로 가져온 건데요. 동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서부생활권, 동부생활권으로 나눴고요. 이 동부생활권과 서부생활권에 대해서 우선생활권을 지정을 해야 됩니다. 두 군데 다 할 수 없기 때문에 어떤 취약성이라든가 시급성이라든가 형평성을 고려해서 최종적으로 우선생활권을 이제 만든 그 우선생활권을 설정을 하고요. 이 설정된 <clears throat> 그 우선생활권 안에서 여러 가지 이런 정책 과제라든가 세부 과제를 통해서 협약 대상 사업부터 연계 사업까지 추진을 하는데요. 우선 생활권 내에서 해당 읍면 그리고 해당 읍면 안에서의 어떤 그런 거점 지구 내 공공서비스 시설 위주의 어떤 그런 전략과제로 이렇게 편성이 되고요. 지금 보시면은 협약 대상 사업에서 보시면 농촌 중심지 활성화 사업, 기초생활 거점 사업, 그다음에 마을 만들기 지자체 이양 사업, 농촌형 교통 모델, 농촌 공영 이런 여러 가지 협약 대상 사업이 있는데 이 중에서도 농촌 중심지와 기초생활 사업이 아마 거의 이 패키지 사업의 사업비의 대부분을 차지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거의 대부분이죠. 거의 한 제가 생각에 한 80% 이상은 중심지나 기초생활로 거의 포진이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 그 사업들이 또 이런 지역의 어떤 그런 마을 단위까지 가는 게 아니고요. 대부분 그 읍면 안에서도 거점지구, 농촌 중심지는 반경 500m 내, 그리고 기초생활 같은 경우에는 반경 300m 안에서 한정적으로 사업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공간 구조, 그런 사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사업을, 그런 사업의 어떤 기조라든가 정책 목표를 가지고 저희가 이제 임실을 처음 시범지구 때 진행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진안군을 진행을 했었고, 또 이번에 최종 저희 전북을 떠나서 경남의 거창군 농촌협약이 최종적으로 선정돼서 이제 농식품부와 이제 피드백 과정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임실 때는 가이드라인이 없었습니다. 처음 시범지구라서 지금처럼 전략계획, 활성화계획, 농촌공간 정비계획에서 수백 페이지의 어떤 계획서를 내는 게 아니라 40페이지에서 50페이지 정도 분량의 그냥 간략한 공모사업으로 해서 선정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 농식품 과정에서 힘들었던 점이 지침을, 가이드라인을 같이 저희와 만들어가면서, 그리고 여러 가지 이런 분석 방법이라든가 생활권을 설정하는 기준에 대해서 서로 논의하면서 거의 2주에 한 번씩 피드백을 했던 것 같습니다. 말이 2주죠. 월요일 날 피드백 검토하고 다음 주 수요일까지 내면 2주는 아니죠. <laughs> 그래서 그 부분을 거의 한 6개월에서 8개월 동안 정말 쉬지 않고 했던 것 같고요. 그래서 계속 피드백에서 보완돼서 나와서 이제 진안군이 되고 거창군을 했는데, 달라진 점은 1차 때 임실군 농촌협약에서는 그런 가이드라인을 만들어가면서 기능 위주, 어떤 365 생활권의 어떤 그런 목표에 맞춰서 갔다면, 진안군과 거창군에서는 저희 타이틀에서도 보는 것처럼 약간 지역성, 농촌다움, 지역의 어떤 여건 이런 부분까지 좀 더 유연하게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많이 좀 심도 있게 논의하고 같이 얘기를 만들어갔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제 진안군은 2022년 7월 15일, 얼마 안 됐죠. 한 두 달 전에 저희 진안 군수님과 농식품부 장관님이 최종 농촌협약 체결식을 가져갔고요. 거의 한 8개월 동안 농식품부 이제 피드백 과정을 거쳐서 농촌협약 체결을 거쳤습니다. 간단하게 진안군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자면, 진안군은 진안읍을 중심으로 해서 총 10개의 면이 남북으로 위치해 있습니다. 특히 보시는 것처럼 이쪽 위쪽에는 과거에 용담댐, 용담호 수몰로 인한 그 북부 지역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그 수몰로 인해서 그 소재지가 많이 이전이 되고 주민들이 많이 떠나가고 기능들이 많이 부족한 북쪽이기 때문에 읍면 간의 어떤 그런 연계 구조, 서로 뭐 왕래하고 이런 구조의 어떤 기능에 대한 그런 부분은 전무했고요. 또 이제 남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령면하고 흔히 이제 저희 이제 진안에서는 백마성이라고 하는데요. 마령하고 송지면하고 백운면 같은 경우에는 장래인구 추정 결과 약 한 20년 후에 50% 이상 인구가 감소되는 그런 분석 결과가 나와서 진안읍 생활권과 생활권에 이제 흡수되는 그런 결과. 그래서 대부분의 주민들이 북쪽에서는 서로 읍면 간의 어떤 기능이라든가 연계 구조가 약하기 때문에 진안읍으로 계속 어떤 그런 서비스 기능을 누리기 위해서 계속 이제 내려오시고요. 또 마령면에서도 계속 진안읍으로 이제 오는 그런 진안읍의 어떤 그런 쏠림 현상이 발생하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진안군 생활권을 설정을 할 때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어떤 생활 서비스 내부 이동의 어떤 그런 의존도, 진안읍이 1순위였고요. 또 진안읍이 뭐 중심지라든가 중심성이라든가 계층구조 분석상 거의 비중이 한 63% 이상 되고요. 또 아까 앞서도 설명드렸다시피 남측 마령면 백마성의 인구가 앞으로 50% 이상 감소되기 때문에 진안읍 생활권으로 이제 흡수되고, 또 북부지역 같은 경우 수몰로 인해서 읍면 간의 어떤 그런 연계 구조가 약하다라는 거, 그래서 진안읍으로 흡수된다라는 점, 이런 부분까지 총 고려를 해서 진안읍 단일 생활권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처음에 저희가 이제 진안 때도 마찬가지였는데 임실 때도 그랬었고, 생활권 하면 무조건 생활권을 분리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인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저희가 단일 생활권을 내놨을 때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고요. 또 이 논리를 설득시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던 걸로 기억이 나고요. 또 지금 현재 농촌연구원에서 생활권 관련되는 별도 이 기준에 대한 용역을 또 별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다 이 검토위원님들이나 자문위원님들마다 다 이 어떤 객관적 기준이 없기 때문에 다 해석하기 나름이었습니다. 예를 들면 저희가 평가받을 때는 좋다, 진안은 단일생활 맞는 것 같다 라고 해서 막상 농식품부 피드백을 갔더니 아니다, 이거는 단일생활권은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저를 굉장히 좀 많이 힘들었고 좀 혼란스러웠던 그런 기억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런 생활권, 이제 농촌 협약을 시작할 때, 농촌 공간 전략을 시작을 할 때 가장 핵심이 되는 부분이 이 생활권을 어떻게 설정하느냐가 관건이 되고요.
이 협약에 선정하기 위해 평가를 받을 때도 이 생활권을 어떻게 잘 논리적으로 선정을 했는가 굉장히 중요한데, 어떻게 보면 여기서 틀어지면 뒤에도 다 틀려지는 거죠. 그래서 이 생활권이 논리가 안 맞으면 그냥 아웃되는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굉장히 아직도 그런 논리를 잘 가지고 이제 만들어야 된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이 단일 생활권 안에서 저희가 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이 생활권 안에서 어떻게 하면 한 번에 다 생활권 안에서 우리가 계획을 할 수 있을까? 지금 주제에 마찬가지로 농촌다움 어떤 이런 지역성을 어떻게 하면 이 단위 생활권 안에서 잘 적절하게 표현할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했고요. 또 농촌다움을 생각을 했을 때 농촌다움은 농촌 지역의 정체성을 반영하는 농촌다움과 사회 구성원들에게 사회적, 경제적 가치를 제공하는 자원, 즉 농촌 지역에 존재하는 생물종의 다양성, 생태계, 농촌경관, 농촌 공동체의 독특한 문화나 전통 등 농촌 고유의 가치와 정체성을 보여주는 유형의 자원들과 인프라를 의미한다 라는 부분을 저희가 핵심적인 부분을 찾아서요. 여러 가지 이런 자연적 자원, 사회적 자원, 문화적 자원을 그냥 지역성으로 풀었습니다. 그 지역성 안에는 지역 산업의 어떤 인프라, 또 자연 자원의 인프라, 문화 관광의 인프라, 도심 지역의 인프라, 이런 부분을 이 단일 생활권에서 어떻게 좀 잘 풀면 그게 좀 농촌 지역의 이 지역성에 맞는 농촌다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고요. 앞서 설명드린 대로 단일 생활권의 어떤 기준, 일상생활 어떤 그런 연계나 의존, 미래수요 대응, 지형 지세와 더불어서 상위계획에서 제시하고 있는 이런 지역 산업 인프라나 지역 자원 인프라, 문화 관광, 그 다음에 동지역, 도심 지역의 동지역의 읍지역의 어떤 인프라 등까지 고려를 해서 저희가 크게 이 단일생활권 안에서 북서부 권역, 북동부 권역, 남부 권역으로 이 세 개의 권역을 나눴고요. 각각의 이 권역별로 어느 지역이나 마찬가지일 겁니다. 이 한 지역 안에서 다 색깔이 똑같을 수는 없죠. 그래서 권역을 구분을 하고 그 권역 안에서 이런 농촌다움이라든가 지역성이 좀 더 부각될 수 있도록 고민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진안군 같은 경우에는 총 이제 20년의 이제 최종 목표가 중생활권 완성을 통해서 면지역 내부 이용률을 높이는 거고요. 또 중생활권 간 자립생활 네트워크 강화를 목표로 농촌 협약을 추진했고요. 또 단계별로 해서 이 5년 동안 1단계에는 구축 단계로서 진안읍을 중심으로 365 생활권 서비스 플랫폼을 구축을 하고요. 면지역 핵심 수요 계층 서비스 개선 대응 마련을 목표로 추진을 했습니다. 그래서 생활 SOC적인 측면, 그리고 산업 문화적인 측면, 공동체적인 측면의 어떤 그런 목표까지 마련해서 추진을 했고요. 또 이제 그 중에서도 1단계 구축 단계, 이제 올해부터 이제 시작을 하는데요. 서비스 구축, 그러니까 진안군이 단일 생활권인데, 앞으로 중생활권으로 해서 주민들이 서로 간에 잘 살아가려면 바로 생활권을 만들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20년 동안 구축, 강화, 확대, 자립 단계로 나눠서 이번에 2022년부터 26년까지는 구축 단계로서 서비스 공급 기반의 어떤 구축 단계로 목표로 이제 사업을 이제 진행을 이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진안군의 간략한 이제 농촌 협약에 대한 큰 방향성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단일 생활권 안에서 진안읍을 중심으로 세 개의 권역을 설정을 했다고 했습니다. 그 세 개의 권역 중에서 이번에 이제 첫 실행 단계에서 이제 기본 계획이 발주가 됐는데요. 먼저 북서부 생활권이 발주가 먼저 됐습니다. 먼저 이제 북서부 생활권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정천면, 북이면, 주천면이 그 대상인데요. 주천면 같은 경우에는 지금 2017년부터 진행된 농촌 중심 사업이 아직 끝나지 않아서 이번 북서부 권역에 이제 통합 패키지로 이제 사업이 이제 돌지는 못했고 아마 내년에 사업이 완료되면 이제 시작이 될 것 같고요. 먼저 정천면과 북이면이 이제 시작이 이제 되고 있고 이제 주민 이제 설명회를 시작으로 해서 이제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북서부 권역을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북이면, 그다음에 이제 정천면, 주천면으로 이루어지는 운장산 생활권에 속해 있고요. 우수한 자연, 그다음에 생태 경관이 형성되어 있고 휴양림이라든가 치유숲 등 아토피 산업 특화를 통해 고부가 가치를 육성하는 그런 지역입니다. 북서부 권역에 저희가 장래인구 추정 결과를 이제 권역별로 해서 봤을 때 크게 이제 북서부 권역이 있고 북동부 권역이 있고 남부 권역이 있는데요. 특이한 점이 북서부 권역이 가장 인구 감소율이 적었습니다. 지금 북동부 권역 같은 경우는 약 한 36.5%, 남부 권역 같은 경우에는 40%가 넘고요. 북서부 권역 같은 경우는 24.76%인데 타 권역에 비해서 인구 감소율이 굉장히 낮은 수치가 나왔습니다. 그 이유를 저희가 좀 봤더니 이런 아토피 안심학교가 있었고요. 또 이런 앞서 설명드린 그런 치유산업과 연계해서 귀농귀촌인들이 꾸준하게 유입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고, 귀농귀촌이 오면 당연히 아이들도 오겠죠. 어느 연구 결과 봤을 때 귀농귀촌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가족 중에서 엄마라고 들었습니다. 엄마가 결정해야 귀농귀촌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는데 또 그 엄마들이 귀농귀촌에 있어서 가장 우선적으로 보는 게 교육과 보육이라고 연구 결과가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북서부권역 같은 경우에도 귀농귀촌이 많이 오는데 이런 아토피 관련된 어떤 그런 학교라든가 특성화 학교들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좀 더 젊은 층, 그다음에 귀농귀촌 청장년층들이 굉장히 많이 좀 분포가 돼 있었던 것 같고요. 또 이제 산업적인 측면을 봤을 때도 진안읍의 어떤 홍삼 한방 특구 지역과 함께 북서부권역의 어떤 그런 아토피 특구 지역으로 지정이 돼 있어서 고부가가치 산업까지 같이 이렇게 누릴 수 있는, 그래서 귀농귀촌인들이 좀 더 많이 올 수 있다. 이런 걸 봤을 때는 아까 농촌다움이라고 말씀드린 부분에 있어서 농촌다움은 곧 자원으로 연결이 되는데 이러한 자원은 또 소득과 연결이 되고 또 인구 유입하고도 연계가 된다라고도 생각이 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또 이 북서부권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해서 주민 만족도, 중요도 조사를 했을 때 가장 많이 나왔던 중점 개선용으로 나왔던 게 아이들의 보육 부분이었습니다. 네, 다른 지역과 틀리게 문화복지가 아니라 아이들의 교육이라든가 보육 부분에 좀 더 어떤 이런 시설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좀 요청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북서부권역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이런 기능적인 측면과 어떤 이런 산업적인 농촌다움적인 측면을 고려를 해서 중생활권의 어떤 완성을 하기 위해서 이제 실행 단계에 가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컨셉으로 가족의 행복지수 북서부 생활권이라고 설정을 했고, 앞서 그런 내용들과 같이 다양한 세대가 함께 누리는 온가족 행복 보육 거점, 그리고 청정 자연 속 함께 치유 보육 거점이라는 그런 전략 과제를 통해서 이제 사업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주민들하고 이제 논의 과정 이제 시작에 있는데요. 주민들은 이렇게 얘기하세요. 저희가 이제 농촌 협약의 취지에 맞춰서 이제 이 기본 계획을 북서부 권역의 어떤 그런 방향성을 말씀드리고 가면 과연 365 생활권이 우리가 될까? 이게 만약에 정천면에 어떤 시설을 조성을 했을 때 북이면 주민들이 내가 정천면에 가서 그 시설을 이용할까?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 있어서 지금 어떻게 풀어갈지 좀 고민해 있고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365 생활권이 과연 우리 농촌 협약에서 정말로 이게 실현 가능한지, 우리가 실현 가능하게 만들려면 뭐 의료 부분이라든가 여러 연계 사업들도 같이 접목을 해야 되는데 주민들은 그 부분을 더 원하시더라고요. 이런 사업으로 농촌 중심한 기초생활로 거점지구 안에서 어떤 시설을 조성하기보다는 마을 단위까지 퍼져서 우리가 소득을 올리고 좀 더 할 수 있는 이런 사업들이 좀 더 필요하다. 근데 저희는 좀 할 말이 이제 없는 게 지침 안에서 또 이런 사업들을 진행을 해야 되다 보니 좀 그런 한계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제 풀어가야 될 숙제고요. 저희가 그 협약을 그동안 진행해 오고 이번 이제 기본 계획을 이제 시작함에 있어서 이제 느꼈던 점을 이제 말씀을 드리면 크게 어떤 공간적인 측면, 계획적인 측면, 그다음에 이제 실행적인 측면, 이 두 가지 측면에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요. 서비스, 이제 공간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서비스 이용 현황 분석 등 공간 서비스의 어떤 동질성 중심의 생활권 설정을 바탕으로 365 생활권 서비스, 중심지라든가 거점 구축, 배후마을 전달 위주의 점선적인 어떤 계획의 어떤 내용으로만 너무 구성이 돼 있지 않나. 그리고 농촌 생활권 활성화 목적에 대한 수단의 어떤 한계로서 읍면 단위 중심지 거점지구 위주의 어떤 생활 SOC 시설 추진으로 정주생활권의 최하위층의 마을 단위의 어떤 소생활권을 유지하고 활성화하기 위한 수단의 어떤 그런 한계점. 그래서 저희가 농촌협약을 할 때 너무 기능적인 부분, 시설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어떤 면적인 기반한 어떤 동질성에 기반한 어떤 자연적이라든가 이런 농촌다움의 어떤 그런 세부적인 어떤 이런 분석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이 들고요. 또 농촌다움 정책과제 실현에 필요한 어떤 농촌 공간 정비라든가 일자리라든가 어떤 경제 기반, 주거 정주 여건, 사회 서비스 제공에 대해서 농촌재생 프로젝트 사업 메뉴의 어떤 다양성, 농촌 공간 정비 계획도 한계는 있었습니다. 저희가 사업을 할 때 지역마다 어떤 지역은 축사가 난개발일 수도 있고 어떤 지역은 신재생 에너지가 난개발일 수 있고 어떤 지역은 난개발 요소가 많은데 지금까지는 이제 좀 축사 쪽에만 좀 집중이 돼 있었죠. 그래서 저희가 축사를 하기 싫어도 무조건 축사를 대상으로 해야 되는 그런 공모 사업도 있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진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북부권역 같은 경우에는 그 공간수계구역이라고 해서 입지 제한이, 시설에 대한 입지 제한이 있어서 거의 청정 지역입니다. 그런 축사라든가 이런 부분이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불필요한 부분도 있었고요. 그래서 또 이런 사업 마을 단위까지 어떤 그런 사업에 대한 다양성도 필요할 것 같고요.
이제 비슷한 얘기인데요. 너무 압축과 연계를 전략 목표로 추진함에 따라서 공공 서비스 시설이나 전달 서비스에만 집중이 돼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저희가 이런 기초생활이나 농촌 중심지 외에도 마을 단위까지 이렇게 좀 할 수 있는 저희가 여러 가지 좀 기획을 할 수 있는 이런 사업들이 좀 포진됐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요. 또 중요한 게 이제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패키지 면적인 생활권 단위의 사업을 하려면 중간 지원 조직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지금 현재 농촌 협약을 추진하는 이 지자체들의 중간지원 조직의 좀 세 가지 한계점이 있는데, 첫 번째가 대부분의 지자체 중간지원 조직은 마을 만들기 중심의 임의단체가 대부분이고요. 두 번째, 기능 및 역할 대비 실행 인력이 굉장히 부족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지자체 부서별 다양한 지원 조직이 운영 중에 있으나 상호 네트워크나 협력 관계가 굉장히 부족합니다. 현재 마을 단위까지 활동을 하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이 농촌다움이라든가 이 농촌자원에 대한 데이터가 축적이 돼 있고 활동을 할 수 있는 여력이 돼 있는데 활동 여건이 지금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봤을 때 중간지원 조직 같은 경우에는 해당 지역의 농촌협약을 이제 앞으로 추진하는 어떤 그런 실행 및 지원기구로서 위상과 권한 강화를 위해서 통합적 운영의 어떤 개편이 필요한데요. 지금까지는 이제 지자체 조례만으로 통합 운영적인 어떤 운영체계 지속성에는 좀 한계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중간지원 조직에도 어느 정도 법적인 지위가 좀 보장이 돼야 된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요. 농촌다움 기본 사업을 위탁을 받아서 수익을 내고 그 수익으로 인력을 충원하고 자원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할 수 있는 이런 여건이 마련이 돼야 되고, 그러려면 전문 인력이 필요하죠. 그러려면 돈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 소득적인 부분도 같이 이루어져야 이런 부분이 좀 해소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